반갑습니다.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입니다. 지오릿에너지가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 상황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주가는 미친듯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. 수혜 중에 수혜라고 할 수 있죠. 세계 부자 1위 일론 머스크의 수혜를 받았다. 스페이스X의 수혜를 받고요. 스타링크 마찬가지고 스타쉽도 마찬가지입니다. 연달아서 호재가 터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. 매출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급격하게 주가가 폭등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여러분들은 놓치면 안 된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지오릿에너지는 코스모신소재와 리튬 추출을 위한 파일럿 플랜트를 운영하는 협약을 했죠. 코스모신소재와 양극재를 생산하는 중에 리튬 함유가 발생이 되는데요. 이 리튬을 통해서 어디로 가요? LG 엔솔로 간다. LG 엔솔에서는 스페이스X에 배터리를 공급하기 때문에 리튬이 LG로 가서 LG에서 스페이스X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오릿 에너지는요, LG 엔솔에 지속적인 공급을 할 수 있는 이 공급처가 되는 거고요. LG 엔솔도 마찬가지로 스페이스X로 지속적으로 전달이 되면서 매출이 지오릿 에너지로 지속적으로 순환이 돌 수밖에 없습니다. 여기서 가장 큰 수혜는요, 지오릿 에너지가 준비 단계에 있는 상태고 결과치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완전히 주가가 달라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은 시작 단계에 불과하고요, 준비 단계에 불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준비를 한 뒤에 큰 상승이 나오게 됐을 때 여러분들은 미리 매수를 한 다음에 수익이 크게 발생하는 거를 보셔야 되는 거죠. 추가적으로 매출이 크게 발생을 하기 직전인데 그 전에 부채가 많다 그러면은 매출이 아무리 많이 일어난다 해도 부채를 감당할 수가 없겠죠. 하지만 지오릿 에너지는 타 종목과 비교했을 때 부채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. 그래서 재무의 안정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오릿 에너지는 매출이 나오게 되면은 부채는 신경 쓸 필요가 없을 정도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. 자, 이 엄청난 호재에 이어서 다음 터질 더 큰 호재가 또 있습니다. 어떤 호재냐면 지오릿 에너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칸소라고 잘 모르실 거예요. 대규모 리튬 매장지가 있습니다. 여기서 지오릿 에너지가 직접 미국에서 리튬을 추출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. 추출을 하면서 미국 전역에서 굉장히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슈가 또 한 번 터질 수가 있는 코앞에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리튬이라 그러면은 세계적으로 어디에도 안 들어가는 게 없죠. 자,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이 리튬이 지오릿 에너지를 통해서 전 세계에서 쓸 수 있는 그 양만큼 지오릿 에너지가 뽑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리튬에 관련된 어떤 종목보다요, 가장 강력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. 리튬을 직접 생산을 하면서 그 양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혼자서 이거를 독식할 수 있는 이 독점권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지오릿 에너지는 과거 지속적인 하락만 했습니다. 이제부터 상승 추세로 꺾이기 시작을 했고요. 현재 시점부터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올 건데 차트를 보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알 수가 있어요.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제 이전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0330님이 보내주셨고요. 동의를 구하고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보내주셨어요. 오늘 오전 6시 31분에 보내주셨고 정보라고 남겨주셨습니다. 자세히 보면요. 영상 잘 봤습니다. 많은 사람들 도와주신 것 같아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금양에 물타기를 하다 보니 1억이 되었어요. 대출받아서 넣은 거라 이자도 버겁고 다 포기하고 싶은 심정입니다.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고민되고 무료방 검색기 부탁드리고 해결 방안 마련 부탁드립니다. 라고 남겨주셨어요. 1억을 대출을 받아서 들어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자가 굉장히 많이 나가실 텐데 빠르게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포트를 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제안을 드릴 거고요. 그리고 무료방 검색기까지 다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리스크 있게 하실 게 아니라요. 항상 말씀드리죠. 손실 보지 않는 투자를 하셔야 된다. 고점에서 하셨다 보니까 계속해서 물타기를 해도 해결이 되질 않는 거죠. 그래서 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. 중간중간에 빠르게 판단하셔야 되는 거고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무료방에서는요, 실시간 정보도 드리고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도 드리기 때문에 입장을 해보실 분들은요, 영상 하단에 링크를 남겨놨습니다. 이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낼 수가 있어요. 문자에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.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-3936-6346 번호로 문자를 보내실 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입장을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는데요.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댓글 한 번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요. 차트를 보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두 가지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. 지오릿에너지는 상장한 이후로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그리고 엄청나게 큰 상승을 했었습니다. 700원대부터 7,000원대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10배 정도 상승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번에는 많이 다르죠. 10배가 아니라 20배도 갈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 발생을 할 수가 있다. 이걸 말씀을 드리고요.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요. 상장한 이후로 지속적인 가격 유지를 하는 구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대폭등이 일어났었죠. 이 구간이 700원에서 1000원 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현재 위치 1000원 선에서 매집이 완료가 되었다. 이전에 큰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 매집을 했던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이번에 마찬가지로 상승 추세가 나오는 거는 매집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큰 상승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상승이 나올지 큰 움직임이 나올지 의문이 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전혀 중요하지가 않다는 거예요. 지금으로부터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다. 이전과 동일한 자리이기도 하고요. 이전에 상승이 나왔던 거 지금 하락을 하면서 어떻게 됐어요?
지속적으로 물량을 빼면서 소화를 다 했다. 이 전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매집이 마지막에 언제 발견됐는지 보시면 RSI 지표를 보게 되면은 매집이 되었을 때 이 지점이었고요. 그리고 가격을 유지해 오다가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는 시점, 여기서 다시 한번 매집이 이루어졌습니다. 매집 포인트가 발생이 됐고요. 마지막으로 매집이 완료되고 나니까 바로 어떤 움직임이 나요? 큰 양봉이 나오게 되죠. 그리고 이어서 보게 되면 가격을 유지했던 이 구간, 그리고 다음 구간, 다음 구간, 지속적인 가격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상승 채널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고요. 지속적인 변동성이 나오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. 단기간에 큰 폭등이 나오는데요. 이거는 이슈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부터 출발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이 이슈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은 매수를 하신 다음에 상승이 나오는 거를 미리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는 겁니다. 기존에 고점에 물려있던 분들도요, 타점을 제대로 잡으셔서 추가 매수를 하신 다음에 단가를 낮춰놔야겠죠. 아무리 상승한다 해도 여러분들이 고점에 있다 그러면은 본전으로 나오는 것밖에 안 됩니다. 시간 낭비라는 거죠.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. 타이밍을 제대로 잡고 추가 매수를 하신 다음에 단가를 낮춘 후에 가격이 펌핑이 되면은 그때 여러분들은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매도를 하시면 된다. 이것까지 다 알려드릴 거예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호재가 가장 먼저 터질 수 있는 게 뭔지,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는 어떤 게 있는지 이것까지도 설명을 드릴 거예요. 100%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. 무료로 정보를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입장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요. 이 정보방 입장 방법 다 2초면 됩니다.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통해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. 문자로 GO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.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-3936-6346 번호로 GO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무료방에 어제도 100명이 넘게 들어왔어요. 제가 수용할 수 있는 인원만 받기 때문에요. 인원이 꽉 차게 되면은 문을 닫을 겁니다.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즉시 문자부터 우선 넣어 주셔야겠죠. 호재가 터질 수 있는, 연달아서 터질 수 있는 이 내용을 전달해 드릴 거고요. 그리고 타점 정확하게 잡아서 수급이 들어오는 타점에 들어가야지 지금 가격이 얼마다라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들어가는 시점, 이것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거예요. 지오릿 에너지는요, 굉장히 호재가 많습니다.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이유가 또 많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알고 투자하시느냐 모르고 투자하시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을 다 설명을 드릴 거기 때문에 전부 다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. 지오릿에너지 큰 상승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자, 추가적으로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릴 수 있는 큰 선물을 가져왔습니다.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있고요. 하루 수익 보고 하루 손실 보고 하게 되면 계좌가 계속해서 손실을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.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방법이 있어야 되는데요. 성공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요, 본인만의 무기가 있기 때문에 확신이 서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데요. 여러분들께도 이 무기를 드리겠습니다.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바로 확인하셨을 텐데요. 오른쪽에 보시면은 차분남의 추천 검색기가 있습니다. 자, 종목수가 4종목이 떴죠. 장이 시작되고 3종목에서 5종목이 포착이 됩니다. 오늘은 4종목이 떴기 때문에 4종목을 볼 수가 있고요. 위에 보시면 관리 종목, 거래 정지, 정리매매, 불성실 공시 종목은 뜨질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종목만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장이 시작되고 나서 종목이 바로 포착이 되기 때문에요. 장 시작때를 기다리셨다가 뜨는 종목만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건데요. 잠깐 종목들 보게 되면요. 포니링크가 첫 번째로 떴고요. 장이 시작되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1%대 시작을 해서 28%대까지 올라갔습니다. 27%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. 두 번째 종목 SP소프트고요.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0%대 시작을 해서 29%대까지 올라갔습니다. 27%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. 세 번째 종목 BHI고요. 장이 시작되고 매수를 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2%대 시작을 해서 17%대까지 올라갔습니다. 15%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. 네 번째 종목 1승 종목이고요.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셨다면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0%대 시작을 해서 16%대까지 올라갔습니다. 16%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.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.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된 시점에 매수를 해서 바닥부터 머리끝까지 다 수익을 보기는 어렵겠죠. 하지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서 상승했을 때 5%에서 10%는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검색기의 종목만 매수를 하셨어도 100만원이든 200만원이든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고요. 또한 포착이 되면서 매수는 하실 수 있지만 매도 타이밍 어려우신 분들 계시잖아요. 상승을 했을 때 매도 타임 잘 잡아야 되는데 100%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매도 타이밍까지 알려드리니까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수 있다. 수익을 보시고요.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는 수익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제가 이렇게 수익 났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의미가 없죠. 여러분들께서 수익 인증해 주셔야 제대로 된 확인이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. 이 검색기 하나만 있으면 누군가한테 정보를 받을 필요도 없고요. 뉴스를 볼 필요도 없고 종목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. 이 검색기 무료로 드릴 건데요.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. 2초면 돼요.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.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-3936-6346 번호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대신에 오늘 문자를 주신 분들, 영상을 보시고 바로 문자를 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50분께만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. 하루에 제가 설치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제가 계속 설치를 해드리면 영상을 올릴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선착순 50분께만 드리는 거고요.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유지만 장이 시작됐을 때 이런 종목들을 바로 포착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이 기회를 갖는 거, 무료방에서도 실시간으로 정보 그리고 종목까지도 안내를 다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무료로 정보를 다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유용한 정보 받아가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수밖에 없고요. 제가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영상, 수익 날 수 있는 정보 계속해서 꾸준히 올려드릴 거예요. 제 이름 차분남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어떤 글이라도 좋으니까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